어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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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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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 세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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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.. 세발 일로 <목소리> 와봐 너 누가 사래혼나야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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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개구리다 개굴+ 개굴+ 개구리 노래를 한다 개굴+ 개굴+ 개굴 이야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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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이큰 강아지는 아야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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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 아야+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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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너너 <laughs> 머리 너, 너, 보면 비슷하긴 해. <laughs> <laughs> 아니야 잘 구분 안되겠해 어우야, 아, 어우. 어우야, 어우 얘들아, 어우 얘. 예. 사체 운동급인데? 어 얘들아. 어 귀여워. 어 송충이. 너 지금. 전쟁이 벌레 아니었어? <laughs> 되게 벌레에 관심이. 벌레 좋아해. 이쁘다 <laughs> 얘. 어, 보이냐? 저마 마. 축구 잘하는 척하네 박지민. 우와! 기너 <스> 음, 미쳤다. 야너 되게 동심이 있구나. 오, 간지러, 간지러. 가마솥, 둘, 셋. 가마솥, 둘, 셋. 가마솥, 둘, 셋. 오고양다고양다 어디? 고양 여기 있다고. 야생 고양이 아니죠? 아니겠지. 야옹. 생긴 게. c <뭐� <소음> 얘들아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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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